할렐루야. 동부교회 성경통독 챌린지 십팔 주차입니다. 시간은 빨리 흘러가지만 올 한 해는 성경통독 챌린지를 통해서 말씀을 알아가는 뿌듯함과 행복을 맞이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번 한 주 우리가 함께 읽게 될 범위는 세 권이 됩니다. 에스라서 후반부와 느헤미야 그리고 에스더서입니다. 히브리 성경 원전에는 사무엘서나 열왕기 또는 역대서와 마찬가지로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한 권의 책이었습니다. 원래 두 합본은 에스라라고 불리었습니다. 에스라서에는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성전 건축과 모세의 율법과 종교적인 삶의 회복을 강조하는 반면에 느헤미야서에는 예루살렘의 성의 재건과 일상생활에서의 율법의 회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비록 두 책은 나누어져 있으나 본래 한 책이었기 때문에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의 공동체 재건 이야기로 볼 수 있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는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스라 일 장에서 육 장까지 일 차 포로 귀환과 성전 건축에 관한 내용이며, 두 번째는 칠 장부터 십 장까지로 에스라가 돌아오고 모세의 율법을 회복하는 내용이며, 세 번째는 느헤미야 일 장에서 육 장으로 예루살렘의 회복에 관한 내용이고, 마지막 네 번째는 느헤미야 칠 장에서 십삼 장까지로 회복된 공동체가 회개 기도를 하며 느헤미야가 개혁을 실시하는 내용입니다. 이번 주에는 읽으시게 될 본문이 두 번째 부분부터입니다. 에스라는 성전을 재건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의 율법을 가르치기 위해서 돌아옵니다. 돌아온 에스라는 먼저 하나님 앞에 민족의 죄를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며 이방 여인들과 혼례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분리시키는 개혁을 행합니다. 에스라가 성전 예배와 정체성 회복에 중점을 두었다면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인 예루살렘의 회복에 초점을 맞춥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수도였고 크신 왕의 성으로서의 예루살렘의 명예를 회복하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의 재건도 중요하게 여겼지만 예루살렘 공동체의 재건에 대해서 더 큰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에스라의 종교개혁을 도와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중심의 삶을 회복하도록 하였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서는 심판을 받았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어떻게 회복되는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백성의 회복, 성전과 예배의 회복, 율법의 회복과 같은 포로로 잡혀가기 이전의 것들이 온전히 회복됨을 보여줍니다. 무너진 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은 예배와 순종의 삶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공동체인 교회는 끊임없이 회복되어가는 공동체입니다. 마지막이 오는 그날까지 주님을 의지함으로 늘 회복되어가며 전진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지는 에스더서는 페르시아의 왕 아하수에로의 통치 때 있었던 제국 전역에 흩어진 유대 민족의 구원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기념하여 생긴 것이 부림절입니다. 에스더서는 성경 가운데서 하나님이 한 번도 언급되어지지 않은 유일한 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섭리의 손길을 가장 뚜렷하게 보여주는 책이기도 합니다. 민족 멸절의 위기 가운데서 세상 권력의 중심부를 움직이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셔서 백성들을 구원하시며 그들을 위기로 몰아넣은 세력을 멸망시키는 내용이 바로 에스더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한 주간에 보실 내용에 대해 정리하였습니다. 우리가 보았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서 세 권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우리의 합당한 반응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에스라처럼, 느헤미야처럼, 또 에스더처럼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붙드시는 한 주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